이스라엘의 초대왕이 있는데 사울 왕이에요. 사울 왕이 죽은 이유를 성경에 기록했는데 그 이유를 여호와께 범죄했기 때문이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 아들들도 함께 전쟁에 나갔다가 다 죽게 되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않은 범죄의 내용이 뭐냐면, 전쟁이 일어났을 때 선지자가 도착하기 전에, 즉 선지자이자 제사장인 사무엘만, 사무엘만 드리도록 율법에 제정된 제사를 사울 왕이 드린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사울 왕을 세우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선지자를 통해서 사울 왕을 지도하시려고 했는데, 사울 왕이 하나님의 뜻을 버리고 자기가 제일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번제를 드렸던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죽게 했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와 법이 있는데요. 그것을 무너뜨리는 쿠데타를 일으켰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울이 이렇게 쿠데타를 일으킨 이유가 뭐냐? 사무엘이 약속한 날짜에 도착하지 못하는 실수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이것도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사무엘이 늦었을 때 사울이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를 하나님이 바라보신 것이죠. 우리 앞에는 실수하는 것처럼 보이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법, 질서의 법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 곧 용서하고 기다리고 관용하고 아껴주고 참아주고 기도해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이 사람들을 하나님이 사랑하십니다.
아멘.
사람들의 실수가 있을 때 질서의 법을 어기고 용서하지 않고 그것을 무시하고 자기가 밟고 올라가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법을 깨뜨리는 쿠데타와 같은 일이에요. 오늘 우리는 누군가 실수하고 부족한 사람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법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질서를 존중하는 우리 성도님들은 그런 분들을 볼 때 사랑하고 용서하고 이해하고 관용하고 아껴주며 허물을 덮어주고 기도해 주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그런 믿음의 성도가 승리하는 하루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